자, 184번인데 일단은 세 권의 책 A, B, C 중 적어도 한 권을 읽은 학생이 50명이래. 제가 의미하는 게 뭐야? 자, A 합집합, B 합집합, C 다 요게 50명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적어도 한 권을 읽은 학생이라는 것은 한 권 읽은 애들도 있고 두 권 읽은 애들도 있고 세 권 읽은 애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그 애들, 그러니까 전체가 A와 B와 C의 합집합이 50명이에요. 이런 말이야. 그렇죠? 그 다음에 A 읽은 학생이 NA가 27명이고 NB가 21명이고 NC가 30명이에요. 그러니까 세 권을 모두 읽은 학생. 그러면 A 교집합, B 교집합, C가 6명이에요. 그래서 그래 놓고 세 권 중 한 권만 읽은 학생 수를 구하래. 그럼 거기가 어디냐? 자, 봐봐. 이렇게. 원이 아니네? 자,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저기서 얘기하는 부분이 어디냐면 한 권만 읽은 데를 얘기하잖아. 거기가 어디냐면 우리가 어딘지를 알아야지 문제를 풀 거 아니야. 요 부분하고 보이죠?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이 한 권만 읽은 부분이야. 여기가. 이해돼? 여기가 한 권만 읽은 부분이고 여긴 두 권, 두 권, 두 번 읽은 거고 여기 세 번 읽은 애들이야. 그러면 봐봐요. 만약 NA를, 그러니까 얘를 지금 요 부분을 구하려면 NA를 더하고 NB를 더하고 NC를 더해서, 자, 한번 해볼게. NA를 더하고 NB를 더하고 NC를 일단 더해보자고. 그러면 NA는 여기야. 그치? NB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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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고 NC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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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여기고요. 그러면 요놈만 남겨야 돼. 그러면 교집합을 빼줘야 되겠지. A 교집합 B 빼주고 B 교집합 C 빼주고 C 교집합 A를 일단 빼줘야지 사라질 거 아니야. 그러면 빼기 N A 교집합 B 빼기 N B 교집합 C 빼기 N C 교집합 A, 여기를 빼줄 거야 일단은. 자, 빼줘볼게. 자, 일단 A 교집합 B를 빼줄게. 그러면 요거 하나 빼주고 요거 하나 빼줄게. 그 다음에 B랑 C랑 겹치는 거 여기 여기야. 요거 하나 빼주고 요거 하나 이렇게 빼줄 거야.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겹치는 거 빼줄 거야. 그러면 여기랑 여기를 또 빼줄 거야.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빼줄 거야. 됐지? 근데 아직까지도 얘네들이 남아있네. 그러면 한 번 더 빼줘야 되네. 맞아? 아, 그러면 얘네들을 한 번 더 빼줘야 되네. 그러면 어떤 식으로 지금 찾아가는지 지금 보여주는 거야. 아, 얘네들을 두 번을 빼줘야 되네. 저 앞에 마이너스 있잖아. 맞지? 두 번 빼줘야 되네. 그럼 두 번 빼줘보자. 자, A 교집합 B면은 여기 여기야. 자, 여기는 빼줬는데 어머나 여기가 없는 공간이야. 여기는. 얘를 한 번 더 빼버렸어. 두 번째, 얘랑 얘랑 또 빼줄 거야. 그러면 여기 빼주고 여기 빼주는 건데 얘랑 얘랑 겹치는 거. 여기 빼주는데 여기 또 어떻게 돼? 또 요 빈 공간이야. 지금 마이너스야. 저거 마이너스야. 저거는 사라졌어. 얘랑 얘랑 겹치는 거 빼주면 요거 사라지는 건데 얘가 또 마이너스 생겼어. 여기 없는 공간 A 교집합, B 교집합, C 교집합을 세 번 빼줬네. 맞아요? 그러면 쟤를 일단은 복구를 시켜야 될 거 아니야. 그러려면 어떻게 돼? 플러스 N, A 교집합, B 교집합, C를 세 번을 더해줘야 여기가 마이너스 3이었으니까 여기 사라져요. 0이 되는 거야. 이렇게 해버리면 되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우리가 나타낼 수 있다는 거지. 이해됐어? 그럼 봐봐. 먼저 그러니까 요거 자체가 답인 거잖아. 요거 자체가. 이걸 계산하면 답이 되는 거야. 그치? 그러면 얘네들은 계속 우리 식 쓰면서 저거 쓰려면 힘드니까 쟤를 별이라고 하자. 그러니까 이 별값만 알면, 그러니까 요 값만 알면, 맞아? 요거, 요거 값, 요거 값 다 있잖아. 요 값만 알면 되잖아. 그럼 쟤를 우리가 별이라고 하자고. 아, 우리 요 놈을 별이라고 표현하고 우리가 구해보자고. 그러면 봐봐. 자, 여기다가 N, A 합집합 B, 아이고, C는 N, A 플러스 N, B 플러스 N, C 마이너스 별이잖아. 얘를 빼주는 거잖아, 얘를. 그래서 플러스 N, A 교집합, B 교집합 C인 거잖아. 우리는 별만 구하면 돼. 그럼 별 1로 보내고 얘 1로 보내면 되네. 그러면 별은 NA 플러스 NB 플러스 NC 플러스 NA 교집합 B 교집합 C 마이너스 N A 합집합 B 합집합 C네. 그쵸? 그러면 NA가 27, NB가 21, NC가 30, 그 다음에 모든 교집합이 6이고 마이너스 전체가 50이네. 됐죠? 요거 이제 계산 살짝 해보면, 자, 찬찬히 해봅시다. 요거 하면 얼마? 48, 여기는 36, 둘이 더하니까 84 빼기 50, 아, 34네. 아, 별이 34네. 별이 34니까 우리는 요거만 계산하면 답 나오는 거잖아. 여기가 여기 요 부분이잖아. 맞지? 그러면 보자. 여기가 84였네. 아, 84가 아니라 얘랑 얘랑 얘랑이 48에서 이거 더하니까 78이네. NA 더하기 NB 더하기 NC. 요게 78이에요. 요거 계산한 게 78 마이너스. 자, 요 별이 34였어. 별이 34인데 이걸 두 개 빼줘야 되네. 그러면 마이너스 68. 그런데 얘를 세 번 더해야 됐네. 근데 얘가 6이었으니까 6, 3, 18 이렇게 되는 거네. 이해됐어요? 그러면 요거 찬찬히 계산하면 이거 얼마? 10. 요렇게 계산하니까 28이요. 이렇게 된다.